경북이 이제 바람이 어떤 바람이 부냐면 전 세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시죠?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어디 가셨는지 아시죠? 싱가포르에 지금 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실감 안 나시죠? 트럼프도 내일이면 도착하겠죠? 그러면 뭐 어떤 이야기 하겠습니까? 그래 만나서 내일 우리 당장 치고받고 싸우자, 전쟁하자, 뭐 이런 이야기 할 것 같아요? 아니죠? 어떻게든 평화를 한번 만들어보자, 이런 이야기 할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경북 지방선거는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정말 중요한 선거다, 그런 말씀 드립니다. 다 알고 계시죠? 도장을 들어서 기호 1번에 툭 찍으시면 됩니다. 그렇죠? 그렇게 해주실 거죠? 우리 상주를 변화시켜달라, 경북을 변화시켜달라. 경북이 변화되면 대한민국이 엄청난 변화가 오는 이 거대한 흐름 속에 대한민국의 중심에 경북이 주인공으로 나설 수 있다, 그렇게 말씀드립니다, 여러분.
더불어 더불어민주당.
도지사 보면 볼수록 1번 기호 1번 오중기 경북도민.
힘있는 경북도지사 기호 1번 오중기입니다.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치는 기호 1번.